제 팔꿈치를 가리는 정도의 기장이고요. 또 팔통도 낙낙해서 저는 팔이 얇지는 않은데 한 요 정도 있습니다만 이 정도의 여유가 있다. 너무 이런데 막 쨍기고 그러면 이렇게 할 때 뜯어져요. 그죠? 옷 입고 벗을 때 뜯어진 경험 좀 있지 않으세요? 저는 이렇게 <laughs> 살이 조금 통통하게 찌고 나서 찢어먹은 옷들이 대부분 여기 겨드랑이가 좀 찢어지는데 여기는 이제 좀 팔 이렇게 회전하실 때, 활동하실 때 불편하지 않게 이런 부분들이 다 낙낙하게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쉬폰이라서 제가 이 옷의 특징은요, 5566이 한 사이즈고 7788이 한 사이즈고 9900이 한 사이즈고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묶어져서 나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쉬폰 특성상 조금 낙낙하게 입어도 몸에 착 붙으면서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아요. 제가 77인데 그러니까 즉 7788 옷을 입은 겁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이런 팔 부분은 투명하게 살결이 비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목 부분에 보면은 이쪽 부분은 투명하게 비치는 부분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여기와 여기에 조금 다른 쉬폰을 써가지고 여기는 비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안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속옷이 잘 비치지 않고 시원합니다.